이곳은 공주여자고등학교의 간부수련회 현장입니다. 간부수련회.
이미지 관리.
간부수련회 하러 왔어요.
맛있는 본도시락.
아, 코로나여서 저희는 도시락을 먹습니다.
피자 이런 거는 좀 위험하니까.
네.
모두 본도시락 많이 드세요.
<laughs> 뒷광고 아님. 정현이 화이팅!
야, 우리 부서다 이겨야 된다. 야, 문체부 이름 걸고 이기자.
안녕하세요. 지금 피부에서
땀에 쩔은 모습.
많이 덥네요.
희승 씨. 저희의 전교 회장.
이거 뭐더라? 나 뭐더라?
문예부.
문예부입니다.
저는 대외 홍보부.
부러워.
여기는 <laughs> 어느 부서죠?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 네, 물.
복지부인가요?
저희는 복지부요.
네. 당신은?
저 2학년 1반 반장입니다.
네. 당신은 무슨 부서입니까?
저는 송무부입니다.
야, 애들이 카메라 보면 정말
서희씨. 서희씨, 무슨 부시죠? 안전, 아, 막, 이름 바뀌었다.
아, 안전부?
아, 너무 땀난다.
가자, 가자.
소연씨, 무슨 부시죠?
아이고, 저거 아니고요? 네?
소연씨, 무슨 부시죠?
서기요. 저희 1등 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슬아, 잠깐만.
야, 가란이가 진짜 잘해.
야.
난장판, 난장판.
아까 이게, 아까 좀 다른 거고 이런 거 또 하는 거지?
야, 뇌물은 뭘까 도대체?
이거 새거 갖고 왔어. 어, 어디 갔어?
이거 같다. 이게 새거 같다, 그치?
회장님, 그렇게 심한 말을. 야, 비켜, 야, 비켜, 야, 비켜, 야, 비켜, 야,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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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너 어린이한테 그러고. 야, 우리 애들 괴롭히고 싶냐고. 야, 봐주지 마! 야, 쫄았잖아!
아니, 한 번도 벗겨지는 거. 야, 너무 대단하다. 괜찮아. 야, 나 이거 벗으면은.
야, 끊어, 야, 끊어. 회장님, 그런 말 하지 마시라고. 아까 나대지 마라고 하더니.
야, 근데 절대 안 죽으려고.
애들이 대박 열심히 하네. 아니, 쌤.
먼저 선빵 차, 선빵! 있어! 오케이! 야, 은진아 이겨야 돼! 야, 은진아 1등 두 번 했어. 빨리 이겨!
야, 티 한 사이즈 늘어나면.
은진 1등 두 번 했다 죽이.
야, 벗겨져!
아니, 팔을 저렇게 속박하고 있으면 못하는 거 아니야?
좀 놔라!
아니. 저 왜 지금 끊겼어? 저 팔 놓으라고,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저 팔 놓으라고 한 게 아니라. 야.
어우, 끈질긴 녀석들. 팔 잡지 말고 하자. 팔 잡지 말고. 3초 이상 잡지 말라고. 괜찮아. 야, 저 이상한 한 명도 없네. 빰빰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밤. 나 이거 벗으면 실력. 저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이 힘듦이 가위바위보 한 번으로 결정되다니. <laughs> 잠깐만. 지금.
야, 애들 옷이 다 늘어났어.
나왔습니다. 여기요.
한다. 내가 가위바위보 맞춰서 할게.
상품 증정식.
뭔 줄 알아요, 뭔지.
모르겠어. 그녀가 뽑은 것은?
이게 뭐야? 비싼데.
사러 가려고 했거든. 아, 진짜요?
근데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네.
1조 짱입니다.
짜잔. 이게 뭔가 말랑말랑해.
이거 책이다, 이거 책이다. 야, 빨리 하는 거 동시에 뜯어봐, 동시에 뜯어봐.
자, 따라라란 딴.
간다, 간다.
야, 나 부러워. 야, 전이세.
우와.
야, 재밌겠다.
우와.
얘 이거 뽑았어.
아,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우와.
제일 귀여운 거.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나.
그래, 야, 좀 이따 좋지?
써주세요.
서현 여친 희승.
오빠, 그 PS도 써주세요.
아, PS요? 아, 오빠예요? 아, 언니.
언니예요.
근데 언니, 이건 뭐예요?
언니 항상 밥 잘 챙겨 먹고요.
언니.
아프지 마요. 건강이 최고예요. 알았죠? 언니 고마워요. 언니 고마워요. 사랑해요.
찍힌다고. 우와!
야, 나 이거 찍어줘. 사인 받았어요.
재밌었어요. 좋았어요. 와. 집 간다.